굉장히 끔찍합니다. 우리 사회에 여기저기 숨어있는 그리고 오래도록 좀먹고 있는 반국가 세력은 항상 같은 모습으로 같은 방법으로 우리 사회를 좀먹었습니다. 어딘가에 숨어서 그 개별적인 행동만을 봤을 때는 딱히 문제 삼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그것들을 다 모아서 큰 퍼즐을 만들어서 하나의 그림으로 보면 우리나라가 굉장히 많이 여기저기 망가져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퍼즐이 맞춰지고 있는 지금 우리가 그 위기를 보고 있습니다. 우리 교육은 오래전부터 전교조가 좀먹었습니다. 남자, 여자, 크레파스, 포크레인, 잘못된 성 정체성부터 또 거짓된 역사관, 이런 것들을 교육이라는 이름으로 우리 어린 학생들, 자라나는 학생들에게 주입시켰습니다. 그래서 잘못된 국가관, 안보관, 세상관을 가진 친구들이 많이 나왔죠. 또 우리 경제는 오래전부터 민노총으로 좀먹었고 노란봉투법, 주 사 일제, 그리고 무리한 상법 개정이 진행되면서 이제 그 마지막 숨통이 끊어지려고 하고 있습니다. 많은 기업들이 해외로 나가고 있고 문을 닫거나 하고 있습니다. 우리 군대는 어떻습니까? 우리 군대는 오래전부터 제가 군 생활하던 이천칠 년, 이천구 년 이때부터 군인권 또 군 선진화라는 아주 아름다운 미명 아래 그 본연의 기능을 상실하도록 여기저기서 좀먹어왔습니다. 현재 방위가 수장으로 있는 우리 대한민국 국군 병색이 완연할 정도로 많이 약해졌습니다. 꽃다운 아이들 또 안타까운 사람들의 목숨을 정치적 수단으로 사용한 지 오래이고 자유 대한민국의 근간, 입법, 사법, 행정, 이 존엄한 삼권 분립은 이재명이란 깡패에 의해 무너졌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이진숙 방통위원장이라는 한 사람을 찍어내려고 기관을 통째로 날려버렸죠.
야, 방탄복 나 이거 군대 이후부터 안 써봤다.
자기 수사하는 기관들은 다 힘을 빼고 없애버리고 자기에게 불리한 법은 바꾸려 합니다. 선출 권력이 가장 위라는 반헌법적인 소리를 공개석상에서 아무렇지도 않게 하는 나라. 그리고 이제는 판사들마저 자기 마음대로 주무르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비상식적이었던 이런 일들이 한꺼번에 빠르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진짜 이상합니다.
네, 네. 초한전tv.
상황이 여기까지 왔는데 우리 국민들 왜 침묵하고 있습니까?
네? 아, 아마 그럴 것 같아요. 한번 접속해 볼래요? 지금 바로 방향이 맞게 나오는지 모르겠네.
왜 소수만 이렇게 나와서 목소리를 높이고 행동하고 있습니까? 다음 투표 때 선거로 보여주겠다는 것인가요?
초한전tv.
하지만 그것도 쉽지 않습니다. 왜인지 아시죠? 바로 부정선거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 부정선거 문제 해결되지 않으면 다음 선거 때도 기약이 없습니다. 선관위 떳떳합니까? 국회의원 다들 떳떳합니까? 그럼 조사합시다. 하지만 그들이 순순하게 그럴 리가 없겠죠? 사실 확률적으로도 말이 안 되고 수없이 많은 증거가 넘칩니다. 우리 구방대 여러분들께서 수고하면서 많이 수집한 그런 정보들 넘치고 차고 넘칩니다. 그런데 선관위는 이 깡패 정권의 비호 아래 여전히 건재합니다. 이게 얼마나 대단하길래, 얼마나 그 대단한 세력이 그 뒤에 있길래 검찰총장까지 지냈던 대통령을 날려버렸을까요? 이제 내란이라는 거짓말 좀 그만 듣고 싶습니다. 선관위를 건드리고 이재명의 비위를 건드리던 많은 사람들이 하나둘 이상하게 돌아가셨습니다. 우연일까요? 우연일 수도 있습니다. 한 번, 두 번 이런 일이 벌어지면 우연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세 번, 네 번, 열 번, 스무 번 벌어지면 그건 더 이상 우연이 아닙니다. 이제 우리 자유시민들이 선택할 수 있는 미래의 선택지가 몇 개 안 남았습니다. 우리나라의 상황에 아직도 눈과 귀를 막고 있는 주변 사람들에게 알려야겠죠.
안녕하세요. 찰리커크 예, 정신계승 집회에 와 있습니다.
그것이 저와 여러분들의 의무입니다. 티비에 이런 것들이 나오지 않고 광화문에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모여도 나오지 않습니다.
제가 오늘 연사로 서서 곧 발언을 하게 될 텐데, 예, 그래서 오늘 집회에 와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우리가 우리 이웃에게 알리고 그들을 깨우는 게 우리의 살 길입니다. 여기 모인 분들은 물론 대한민국 모두가 나서야 할 때가 바로 지금입니다. 선거 조작을 압도할 만큼 완벽한 승리, 그게 아니면 정말 이제는 최후의 수단이라고 할 수 있는 국민 저항권을 발동해야 할 때가 올 수도 있습니다.
어.
더 이상 선택지가 많지 않습니다. 저는 자유와 혁신에서 모든 가능성을 열어두고 매일 한 그루의 나무를, 나무를 심는다는 마음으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국민으로서 당연히 응원합니다. 하지만 국민의힘이 지금까지 하지 못했던 것, 그리고 앞으로도 할 수 없는 것들이 있습니다. 자유와 혁신이 앞장서서 부정선거를 밝히고 우리나라의 자유를 수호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자유와 혁신을 지지해 주시고 함께해 주십시오. 자유는 우리 스스로 지켜야 합니다.
네네네.
우리 모두가 행동하는 우파, 찰리 커크가 되어야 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네.
네, 감사합니다. 조심해서 내려가시고요. 어, 잘생겼네요. <laughs> 네, 내려가실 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자, 어, 그 항상 이렇게 어떤 게 행사장에 가면 사회자가 선물을 주기 위해서 꼭 이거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지금 해보려고 합니다. 자, 여기서 내가 가장 먼 데서 왔다. 네, 내가 제일 멀리서 살고 있다 하시는 분, 예, 어디신지 크게 말씀해 주세요. <laughs> 자, 자, 그러면 내가 제일 멀리서 온 것 같다 하시는 분들 앞으로 나와주세요. <laughs> 앞쪽으로 나와주세요. 예, 이때 방송 한번 하는 거죠. 예, 안 나오시면 소용이 없고요. 속도 드시지 말고 앞으로 빨리 달려 나오세요. 달려 나오세요. 자, 나, 나오시는 분. 자, 자, 나오시랍니다. <laughs> 아니, 아, 올라오실 거예요? 네, 올라오세요. 네, 올라오세요. 자. <laughs> 예, 멀리서 같이, 같이 오셨나요? <laughs> 네. 자, 그럼, 자, 지금 올라오신 분은 세 분이십니다. 누가 제일. <laughs> 아니. 역시, 네. <laughs> 올라온, 나, 나오시라니까. 근데 지금, 지금 아마 못 이기실 것 같아요. 못 이기실 것 같아요. 네.
가자지구에서 오신 제일 멀리서 오셨어요. 부산이 못 이깁니다.
네네네. 아, 저, 사회가 열심히 있으시네. <laughs> 자, 보시겠, 보겠습니다. 자, 자, 지역을 말씀해 주세요. 부산입니다. 네, 부산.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아, 멀리서 오셨어요. 네, 그리고 네, 부산. <laughs> 같이 오셨어요? 네. 네.
My name is Chaim. I'm from
어, 왜, 왜, from?
I'm from Israel.
Jewish. Uh, now uh, we finished the war, uh, big war, three years, two years.
이스라엘, 네, 이스라엘. <laughs> 아, 잠깐만. 네, 아니, 잠깐만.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자, 지금 어디에서 왔는지 그것만 말씀해 주시면 되십니다. 네, 어디서 오셨는지요? 네. <laughs> 어디서 오셨어요?
부산에서 왔습니다.
부산. 아, 부산이네요. 예. 그럼 제주도에서 오신 분은 안 계세요? <laughs> 자, 그러면. 네, 네, 네. 부산에서 왔습니다. 네, 아, 진짜. 예, 제주도에, 그나마 국내에서 제주도에서 오신 분이면 제가 선물을 드리려고 했는데, 자, 여기서 압권입니다. 이스라엘. 네, 선물 드리겠습니다. 자, 도발공 배지예요. 네, 비밀봉 아닙니다. <laughs> 자, 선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 내려가세요. 네, 우리, <laughs> 자, 우리 어, 이스라엘, 이스라엘에서 오신 분만 계시고, 어, 잠깐 말씀을 하고 싶으시대요. 그래서 기회를 드려야 될 것 같아요. 괜찮으시죠? 네. 자, 그러면 성함하고 그리고 통역 부탁드립니다. 예.
Uh, good evening, uh, ladies and gentlemen. Uh, I want to say you, uh, Donald Trump help Israel, and uh, we not uh, uh, it helped Israel to finish the war, a big war, two years the war.
어, 트럼프 이스라엘에서 이 년 동안 전쟁이 있었는데 트럼프가 그 전쟁을 종식시켜줘서 트럼프에게 감사한다고 말씀하십니다.
How, how you how you know Charlie Kirk have the idea to freedom, uh, to finish the war, to uh, come back uh, America to great America again, and uh, bad people kill him. And we love Charlie Kirk, and we love Donald Trump.
예, 찰리 커크가 어, 다시 미국을 위대하게 만들고 자유를 증진한 것에 대해서 잘 알고 있고 어, 트럼프하고 찰리 커크에게 감사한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And I want to say to the people, the Korean people, you can trust about Donald Trump.
네, 한국민들에게 도널드 트럼프는 믿을만하다고 추천하고 싶다고 하십니다.
Because, because my, my people in the beginning don't know if trust, no trust, but Donald Trump, he, he proved, uh, can trust about him. And uh, before two days, if you see the television, you see how twenty hostages, two years in the tunnels, Uh, go out to the freedom, and all my uh, people uh, now uh, uh, glad and joy, and we're happy about this, and we want to, to say thank you, thank you, Donald Trump.
예, 처음에는 도널드 트럼프를 믿어야 될지 안 믿어야 될지 긴가민가 했지만 이틀 전에 티비를 보시면 도널드 트럼프가 이스라엘 이십 명의 예, 인질들을 예, 석방시키는데 역할을 해서 지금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주 기뻐하고 있고 도널드 트럼프에게 감사하고 있다고 합니다.
And, and I want to bless, to bless America, and I want to bless the Israel, and I want to bless the Korean people.
예, 미국을 축복하고 이스라엘을 축복하고 한국민들을 축복하고 싶으시다고 합니다.
And I, and I hope so, have a peace, peace with North Korea and South Korea, and we go together, the two countries. And uh, Donald Trump, I hope so, support this and uh, support the South Korea.
예, 남북한이 평화를 이루고 통일되는 것을 트럼프가 지원해주고 이룩하도록 도와줄 것을 믿는다고 하십니다. 예, 우리 트럼프가 통일 도와줄 것으로 믿, 믿고 계십니다.
Thank you very much. You give me to speak a few words, and I want to bless everybody, and thank you very much.
예, 감사합니다. 몇 마디 말씀 나눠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모든 분들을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Thank you, Donald Trump. Thank you.
감사합니다. 자, 이어서 아, 다시 한번 우리 예, 연설해 주신 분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어, 예, 아주 특별한 순서가 됐어요. 자, 다음 우리 최현욱, 최현욱 위원장님이십니다. 연설 이어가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예, 저는 이 주 전에는 어, 부방대 서울시 사무처장으로서 저기 건너편 남대문 경찰서에서 이 집회 어, 신고를 했던 사람입니다. 어, 경찰이 예, 저희 집에 제한 통고서까지 가지고 와서 압박하면서 해서 집회가 잘 이루어질 수 있을지 어, 뭐 확실치 않았지만 그때는 여러분들이 많이 도와주시고 같이 협력해 주셔서 이런 좋은 집회를 평화롭게 이렇게 좋은 분위기에서 가져갈 수 있게 된 것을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지금은 얼마 전에 예, 또 어, 제 신분이 좀 바뀌었습니다. 예, 제가 이제 집회 신고를 해놓고 찰리 커크 집회, 찰리 커크를 생각하면서 예, 자유와 혁신 서울시장 경선에 참여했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예, 경선에서 선출이 되어서 어, 자유와 혁신당의 서울시장 사무, 아, 서울시당 위원장으로 이 자리에 서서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예. 예. 어, 제가 준비한 원고를 예, 읽, 읽겠습니다. 존경하는 애국동지 여러분, 오늘 우리는 찰리 커크를 추모하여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그의 생일인 시월 십사일은 그가 우리에게 남긴 지혜와 유산을 되새기는 소중한 날이 되었습니다. 찰리는 터닝포인트 유에스에이의 창립자로서 수많은 미국 대학과 고등학교에서 기독교 복음 정신을 변증해왔으며 젊은이들과 직접 만나 열띤 공개 일 대일 토론을 통해 기독교 신앙과 애국 정신을 효과적으로 전파했습니다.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의 당선에 일 등 공신이 되었고 자유민주주의의 차세대 리더로 급부상했습니다. 찰리는 미국 사회의 젊은이들에게 깊은 영향을 끼쳤고 그들에게 자신의 신념을 가지고 당당하게 나아가도록 격려했습니다. 그는 성경으로 돌아가자는 메시지를 강조하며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진리와 가치들을 상기시켜 주었습니다. 그의 말은 단순히 교리적 차원을 넘어 젊은이들의 삶과 사회 전반에 깊은 영향을 끼쳤습니다. 우리는 지금 반국가 세력과 그들이 획책하는 부정선거라는 엄청난 도전에 직면해 있습니다. 이에 맞서는 찰리는 언제나 진실과 정의를 위해 싸워야 한다고 외쳤습니다. 그는 우리에게 우리의 권리와 자유를 지키기 위한 대가를 치르며 피 흘리기까지 순교하기까지 행동이 필요하다는 것을 일깨워 주었습니다. 생명을 걸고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는 것은 이제는 단순한 선택이 아니라 우리 모두의 책무가 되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찰리 커크의 정신을 계승해야 합니다. 그의 유산을 기억하며 우리는 더욱 단합하여 자유민주주의와 기독교 정신을 수호해야 합니다. 찰리의 비전을 한국에서도 실현해보는 것이 어떨까요? 터닝포인트 코리아를 만들어 그가 해왔던 일들을 대학 캠퍼스에서 시도해보는 것입니다. 저는 작년 한 해 동안 대학 청년들과 함께 기독교 세계관의 어, 북 스터디를 해왔습니다. 이제는 어, 자유와 혁신 서울시당 위원장이 되어서 전략위원회에 예, 투쟁 분과를 만들어서 트럼프 가면 쓰고 다니는 이호석 군과 우리 집회 항상 열심인 박찬용 군과 함께 어, 잘 준비해서 연설회와 이런 공개 토론회를 갖춘 찰리식의 집회를 어, 젊은이들 속에서 해보고자 합니다. 여러분들 동참해 주시겠습니까? 예, 감사합니다. 찰리 커크처럼 우리의 목소리와 열정을 통해 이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한국의 대학 캠퍼스는 기독교 가치와 자유민주주의의 필요성을 논의하기에 가장 적합한 장소입니다. 여러분, 찰리 커크의 정신을 계승하여 함께 한국의 캠퍼스들에서 일에 동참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모든 젊은이들이 기독교의 진리를 받아들이고 애국심을 가지고 나아가도록 돕는 것은 이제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입니다. 우리는 찰리 커크가 보여준 열정과 헌신을 이어받아 우리의 터닝 포인트가 될 수 있도록 대학 캠퍼스를 만들어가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오늘 이 자리를 통해 찰리 커크의 유산을 기억하고 그를 통해 우리 각자가 더욱 강하게 단합하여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겠다는 결의를 다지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그래서 부정선거와 반국가 세력을 반드시 척결하고 초인류 정상국가를 다시 세우는 이 길을 애국동지 여러분과 함께 걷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여기 마이크 좀 받아주세요. 네, 올라오신 분에게 마이크 전달해 주시고요. 예, 아까 영어 통역을 하는 거 보니까 제가 새로운 모습을 봤어요. 우리 최한용 위원장님. 네, 그냥 막, 막 그냥 그 뭐 번역해 주는 것처럼 하면서 괜히 그냥 막 하신 건 아니시죠? 제대로 통역하신 거죠? <laughs> 네, 어, 훌륭하시네요. 네, 새로운 모습을 봤습니다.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어, 연설을 두 번 들었으니까요. 또 제가 이제 선물을 드리기 위해서 <laughs> 아, 질질 끌어야 된다니까요, 여러분. 네. <laughs> 자, 어, 오늘 어, 어디서부터 저기 그 행진을 했나요? 종각, 종각, 네, 종각에서 어, 행진을 해서 예, 종각에서 출발을 하셔서 지금까지 계시는 분 너무 많은데? <laughs> 너무 많네요. 어, 그러면 어, 오늘 여기서 밤을 새고 다섯 시까지 하기로 했는데, 어, 그럼 출근하시는 분?
죄송합니다. 아까 연설 잘 봤는데 부정선거에 대해서 한번 공부하면 찾아보라고 하셨잖아요.
출근하시나요? 네. 두 분?
뭐 어떻게
네. 아.
다음에 좀 알리고 싶어서 인터뷰 좀
두 분 잠깐 나와보시겠어요?
예, 뭐 어떻게 지금 제가 일 년 동안 찍은 거를 다큐로 지금 만들려고.
두 분 잠깐 나와보실까요? 다른 분도 계시나요? 출근하시는 분?
잘 만나요.
안 나오세요?
그 제가 사실 소속 이런 걸 별로 조감독 출신이거든요.
선물이 보잘것없는 거 알고 계세요? <laughs> 어, 그러면 어, 한번 예, 두 다 오셨으니까 네, 한 분 예,
얼굴 필요 없으시면 없이도 제가 찍어드릴 수 있어서.
네. 네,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나는 진짜
동방에서 출발하실 거예요.
대표님이 말씀하시고 나는 절대 맞아요.
네, 동방에서 출발하시고 끝까지 하시고.
그럼
네, 존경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다음 연사자 모시겠습니다.
아, 편집 뭐 원하시는
네,
그쵸.
다음 연사자는요. 황윤정, 네, 황윤정 안양 국방대에서 활동하고 계시는
이걸 어떻게
회원입니다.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소송이 몇 군데 걸리가 있거든요.
안녕하세요. 저는 어, 현재 안양 국방대원으로 어, 격주 일요일마다 경기역에서 집회를 주최하고 진행하고 있는 황윤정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이렇게 뜻깊은 자리에서 제가 이렇게 마이크를 잡고 연설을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도 많이 더 배우고 싶어요.
어, 먼저 밤늦게까지 추운데 이렇게 앉아 계시는 애국 어, 국민분들 너무 눈물 나도록 감격스럽고 <laughs> 네, 여러분들의 마음이 모여서 우리나라가 또 다시금 자유민주주의로 다시 태어날 습니다.
아, 저는 사실 그 예전에 전한길 그분이 조금 많이 업그레이드 시켰잖아요. 그때도 사실은 많이 부족했어요. 그래서 그때 젊은 사람들이 없었잖아요. 아니요, 전 유튜브 안 하려고 다큐멘터리 만들어서 그냥 유튜브에 올리려고.
어, 밤늦게까지 있으셔서 제가 짧게 추모곡을 잠깐 준비해봤습니다. 무반주로 그냥 목소리로만 할 거고요. 오늘 찰리 커크의 생일 추모 집회인 만큼 Amazing Grace라는 곡을 어, 짧게 준비했습니다.
그러면 내기 전에 한번 말씀드릴게요. <laughs> 이 내용들.
대본 대본 만들 적에 저하고 해야 시간도 절약하고 가버려요. 옛날에는 이제는 진실을 빼보고 한번 찐빵을 만들어가 내가 너무 가슴이 타가지고 감독 보고 나무랐더니 감독하고 내가 원수가 돼가지고
아, 지금 안 그래도 그 뭐지? 아, 영화 얼마 전에 봤는데 이승만 대통령 나온 그거 보니까 또, 아, 내가 몰랐던 게, 네, 맞아요.
이번에 전쟁인가 나도 봤는데
맞아요.
부정선 요거는 재밌어요. 사실은 상업 영화를 만들려고 하다가 너무나 정치에 예민한 부분이 돼가지고
안 하려는 분들도 아마 많.
아니, 내, 내
아니요, 제가 그냥 원래 돌아다니면서 다큐를 찍었었는데 이제 일을 해야 되니까 정부 쪽에서 사실 이게 계속 증거들을 빼버리니까 이게 살아있는 분들이 계실 때 계속 모아서 나와야 될 것 같아서. 사실은 그런 것도 좀 있는 것 같아요. 같은 당이라도 되게
아멘. 어, 박수 부탁드립니다. 어, 네. 어, 저는 이제 앞서서 많은 분들께서 현재 나라의 상황과 부정선거 그리고 뭐 또 국제적인 상황들을 여러 가지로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어, 저는 오늘 찰리 커크 추모 집회인 만큼 찰리 커크가 왜 그렇게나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할 수 있었는지 그 기반에는 기독교적인 신앙이 있었음을 다시 한번 되새기고자 약간 기독교적인 연사를 준비를 했어요. 근데 기독교적이라고는 하지만 저희들이 꼭 알아야 할 자유민주주의와 공산주의 그리고 사회주의를 비교해서 그걸 기독교적인 관점에서 바라볼 수 있는 어, 연사를 준비했습니다. 찰리 커크는 살아생전에 오직 예수 그리고 극우라는 소리를 들으며 자유민주주의 사상을 좌파, 좌파들에게 그리고 많은 시민들에게 전하였습니다. 그가 이렇게까지 할 수 있었던 이유는 단 하나, 살아계신 하나님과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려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믿고 자신의 주인으로 삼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는 truth, 곧 진리인 성경적인 삶을 살겠다 다짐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목숨까지도 걸, 걸면서 위험할 거라는 걸 알면서도 끝까지 진리를 외치면서 살았습니다.
아, 그래요? 예, 예.
그러면 하나님과 예수님이 자유민주주의와 무슨 관련이 있느냐라고 하실 수 있습니다.
네, 연, 어, 연사 발언 때문에 라이브 종료하겠습니다.
자유민주주의의
감사합니다.
어, 자유민주주의 사상 뒤에는 기독교적인 사상이 있고, 그리고 지금 우리가 맞서 싸우는 사회주의와 공산주의